다음. 이런 사진을 보내시면 어떡해요! 이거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담배에다가 곰슬기곰 써가지고 보낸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넘치는 곰슬기곰의 글자가 들어가는 곰석봉! <laughs> 자, 시작해주세요! 뭐 근데 어떻게 하지 이거를? 바보냐고! 아, 뭘 귀찮아. 귀찮아서 참가를 못하겠음. 글자 쓰는 게 뭐가 그렇게 귀찮아. 지금까지 한 컨텐츠 중에 제일 안 귀찮아. 아, 나가지 마. 한 명 신청하면 그 사람이 일 등입니다. 우리한테 일 시키는 컨텐츠 아니야. 이게 그래도 아니 그냥 곰슬기 곰만 적어서 보내주셔도 그게 그냥 하는 거야. 어, 쪽지 하나 왔습니다. 쪽지 한 개 왔습니다. 저한테 편지를 쓰는 게 아니고요. <laughs> 사진 찍어서 글씨 써서 보내주셔야 됩니다. 아, 자필, 자필. 왜 자필이야? 아, 왜 자필이야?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희 컨텐츠가 지금 자필 컨텐츠입니다. 자, 제일 처음 보내주신 분. 야, 전자기기잖아, 딱 봐도. 이거 누가 봐도 핸드폰이에요. <laughs> 노트에 분필이라고. <laughs> 돌, 돌았냐 진짜. 됐다 됐다 됐다. 두 번째, 사진까지는 힘들고 처음으로 쪽지 보내는 게 슬기가. 아. 자, 세 번째 보겠습니다. 오, 야, 이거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들어왔어요. 이번에. 아, 이건 전자기기네. 전자. <laughs> 야, 이거 누가 봐도 종이구만. 지금 미쳤나? 갑자기 왜 칸다. 다음은 오, 곰에다가 곰을 그렸어. 와, 소름. 나 지금 털 섰어, 진심. 와, 나 진짜 닭살 돋은 거. 뻥이야. 그 다음, 아니 콘텐츠에 좀, 좀 정성을 좀 들여주세요. <laughs> 와. 다음. 아이씨. 티오 곰슬기곰. 이 편지는 영국에서 최초로 시작된 편지입니다. 편지를 받은 당신은 행운이 필요한 일곱 명의 사람에게 이 편지를 전달해야 합니다. 이 편지를 무시한 대구의 어떤 이는 평생을 학고로 살았다고 합니다. 이 편지를 수시, 무시해선 안, 절대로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일곱 명에게 편지를 전달해야 한다는데 제가 택배를 지금 보내야 되는 사람들 중에 용태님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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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태님한테 알겠습니다. 접수했어. 곰슬기곰 이라고 적어주셨는데 바디 스펀지 사용법 주의사항 해면 스펀지네요. 중국산이고 멋있습니다. 어쨌든 자필로 써주신 거는 인정하겠습니다. 기가 막히네요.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제, 죄송한데 제가 잘못 본 건가요? 이건, 이거는 그리신 건가요? <laughs> 이거 뭐냐고요? 전자기기 쓰지 말라고! 야, 이 새끼야. 자, 다음 그림. 이야!
사행시! 곰! 곰곰이 생각해보면 슬, 슬기는 말야 기, 기분을 좋게 만든다. 그런데 곰, 곰곰이 다시 생각해보니 아닌 것 같다. 메롱. 대가리에 총 맞았나? 곰슬기곰을 이제 포함해가지고 그림을 그려주셨어요. 어, 너무 미화돼. <laughs> 싱크로율 백 퍼센트 레알 셀카 아님? 다음 저기 오징어 옆에 오징어. 야! 곰슬기 곰. 그래, 레드벨벳 슬기가 곰슬기이긴 하지. 저 오늘부로 닉네임 하리보로 바꾸겠습니다. 이런 사진을 보내시면 어떡해요! 이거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담배에다가 곰슬기곰 써가지고 보낸 대가리에 총 맞았나? 담배 보여주면 안 되잖아. 괜찮다고? 아, 피지만 않으면 된다고? 아... 아, 그래요? 저는 술병도 보이지 말라 해가지고 정지 휴가 보내시는 줄 알았네. 깜짝 놀랐네. 담배같이 끊을 수 없는 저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담배같이 끊을 수 없다. 와, 멋있습니다. 멋있습니다. 어휴. 자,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. 와우, 멋있다. 문신천에. <laughs> 아니, 이분은 보내주신 분은 종이가 없으시대요. 저기 옆에 있는디? <laughs> 야, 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옆에 <laughs> 종이, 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종이 있잖아. <laughs> 뭐야? 이야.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라따라따. 와! 축하드립니다. 처음 당첨되신 분, 글씨체를 이렇게 궁서체로 써주신 분이셨어요.